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박효준입니다. 제72회 교정의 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정 관계자분들이 뒤에서 또 엄청나게 또 노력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또 행복하게 지낼 수 있지 않나.
맞습니다. 여러분 있어서 든든합니다. 다시 한번 교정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정 관계자 여러분들 덕분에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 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건강하시고요.
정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굉장히 노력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는 바입니다. 교정의 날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사회의 안전과 재범 방지를 위해 노력하시는 교도관 여러분들을 위해 이런 기념일에 축하드리는 인사드리는 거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도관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도관 여러분, 화이팅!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죄인을 대했습니다. 국가축제에 석방해주거나 중죄인에게 두 번의 재판 기회를 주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경국대전을 편찬해 법령을 통일하고 형벌을 남용하지 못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갑오개혁을 계기로 근대적 형집행도 마련되었으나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으로 결실을 맺지 못했고 그 후 11차례에 걸쳐 법령을 개정해 현재 교정행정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2008년 드디어 교정본부가 출범됐고 교정본부는 국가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약자를 보호 지원하는 정책을 통하여 진정한 정의를 실현해 갑시다. 범죄의 두려움과 고통으로부터 국민들을 안전하게 지켜냅시다.
2017년 교정본부는 행복한 교정, 행복한 국민을 실현하기 위해 기본과 원칙의 법치교정, 변화를 이끄는 전문교정, 소통과 공감의 열린 교정, 미래를 준비하는 창의교정 등 4대 정책 목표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수용자가 늘어감에 따라 국제교류를 활발히 하고 직장문화 개선, 복지 개선, 직원의 심신치유 등 교정공무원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도 힘쓰고 있습니다. 수용자는 첨단 기술을 반영한 스마트한 교정 시스템으로 공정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수용자의 도주는 물론 외부 침투에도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전자경비 시스템, 원격 제어가 가능한 거실문 자동 제어 시스템, 사각지대 정찰 및 부정물품 반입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드론 탐지 시스템 등 과학기술의 발달은 수용관리에도 새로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사회적으로 위험성이 높은 범죄를 저지른 수용자는 분류센터에서 심도 있는 분류심사를 받게 됩니다.
이곳에 있는 임상심리사 등 전문가들은 범죄 원인을 파악하고 앞으로의 처우 방향과 치료 프로그램 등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재범 위험성과 범죄 유형에 따라 맞춤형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받게 되는 특정 사범들도 있습니다. 이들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심리치료과가 개설됐고 현재 9개의 심리치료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교정본부는 수용자의 인성 변화를 통해 재범률을 낮추고자 합니다. 모든 수용자가 받게 되는 집중 인성교육은 사회생활에 필요한 지식과 기본적 소양을 갖추게 합니다. 형기에 따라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수용자 특성에 맞는 통합교화 방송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일반, 여성, 교육 등 3개의 TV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세상 밖 소식을 전하는 뉴스는 생방송으로 송출합니다. 라디오 프로그램과 사회복귀를 돕는 외국어 교육 등은 직접 제작합니다. 수용자가 사회에 복귀한 뒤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교정본부는 전문적이고 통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용자는 형 집행의 일환으로 교도 작업을 합니다. 또한 취업 의사가 있고 훈련을 필요로 하는 수용자에게는 직업훈련도 지원합니다. 구인구직 만남의 날도 1년에 6회 개최되며 창업을 위한 전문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단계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중간처우시설, 희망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용자들은 자율적으로 출퇴근하고 저녁에는 생활관에서 자치활동을 합니다. 교정본부는 수용자 가족과 민원인을 위해 다양한 대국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수용시설에 있는 가족과 화상 접견을 할 수 있는 스마트 접견, 아동 친화적으로 리모델링된 가족 접견실, 그리고 2017년 10월에는 교정민원 콜센터가 개소했습니다. 이제 1363 전화 한 통이면 접견 예약, 취소, 변경은 물론 전문 교정 공무원으로부터 친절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용자 교화를 위해 헌신해온 전국의 4,832명의 교정위원들. 교정위원은 뜻을 가진 민간 자원봉사자로 종교, 상담, 취업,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합니다. 때론 수용자의 멘토가 되고 때로는 친구가 되어 교정 공무원과 함께 수용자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노력합니다. 대한민국 52개 교정시설에는 약 5만 7천여 명의 수용자가 있습니다. 그들을 지키는 것은 물론 잘못된 가치관을 바로잡고 살아갈 수 있는 기술을 가르치며 죽어가는 목숨도 살려내는 1만 6천여 명의 대한민국 교도관들.
오기이 불오기인. 그가 가진 마음을 미워할 뿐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하지는 않는다. 1만 6천여 명의 대한민국 교도관들은 오늘도 안전한 사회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 국민 누구나 안전한 사회. 교도관은 이 나라의 행복 지킴입니다.